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온 사스미가 읽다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에밀 아자르의 자기 앞의 생입니다. 에밀 아자르의 자기 앞의 생. 개인적으로 참 아끼기도 하고 워낙 유명한 소설인데요. 이 책을 준비한 이유는 제가 무언가를 행동할 때 거의 모든 행동의 근거가 되어주는, 제가 가치를 옹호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가 담겨있는 소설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앞의 생은 작가 로맹가리가 에밀 아자르라는 필명으로 발표했던 소설로, 이 복잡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따로 긴 시간이 필요한데요. 간단히 말하면 한 소설가가 여러 개의 필명으로 발표했었던 소설 중에 하나입니다. 이 소설에는 작가의 인생에 관한 생각이 깊게 담겨 있었고 그래서였는지 큰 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이 소설의 주인공은 10살 남짓으로 추정되는 어린 소년입니다. 나이를 정확하게 모르는 이유는 우리의 주인공 모모가 버려진 아이이기 때문이에요. 모모는 몸을 파는 여자들에게 돈을 받고 대신 아이들을 돌봐주는 로자라는 아줌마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둘은 엘리베이터도 없는 7층에 낙후된 건물에서 늘 67명의 아이들과 함께 북적이며 살아갑니다. 모모는 로자 아줌마가 돈 때문에 자기를 돌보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다가 6, 7살 때쯤 그 사실을 알게 돼요. 그 전까지는 로자 아줌마가 그저 자기를 사랑해서 돌봐주는 줄 알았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해왔는데 그 생각이 무너진 것이죠. 그날 밤 모모는 밤새 슬퍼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모모의 생애 최초의 커다란 슬픔이었다고 해요. 이미 눈치채셨듯이 이 소설에 나오는 사람들은 빅토르 위고의 레미제라블처럼 모두 알고 보면 불쌍한, 각자 커다란 슬픔을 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모모는 부모 없이 로자 아줌마의 손에 길러지고 있죠. 그리고 로자 아줌마는 젊은 시절에 몸을 팔던 사람으로 진정으로 사랑했던 애인이 자기의 돈을 몽땅 빼앗은 뒤에 자기를 프랑스 경찰에게 유태인이라고 고발해서 아우슈비츠에 강제로 수용되었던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자 아줌마는 자신의 과거를 말할 때는 항상 그 대목에서 멈추고 그 시절은 그렇게 끝장이 나고 말았단다 라고 말하고 미소를 짓는다고 하는데요.
버려진다는 것은 끝장나는 일입니다. 배신당하는 일도 그렇죠. 이 소설은 끝장난 적 있는 사람들이 서로를 슬프고 아름다운 방식으로 사랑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인공 모모는요, 굉장히 위약적이고 시니컬한 말을 일삼는 주변을 항상 놀라게 하는 소년이에요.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목숨을 소중히 생각한다. 하지만 세상에 있는 온갖 아름다운 것들을 생각해 볼 때 그건 참으로 우스운 일이다. 우리 앞에서 10살 남짓한 소년이 이런 말을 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마 슬프겠죠. 맞습니다. 이 책은 우리를 참 슬프게 만드는데요. 슬픔만을 이야기하지 않고 슬픔 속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배치함으로써 균형감을 주기도 합니다. 모모는 커다란 슬픔만큼 궁금한 것도 많은 소년이에요. 그리고 이 소년의 질문에 항상 대답해주는 좋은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근처에 사는 하밀이라는 이름의 할아버지인데요. 할아버지는 부끄러움을 아는 어른입니다. 모모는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물어요. 할아버지, 사람이 사랑 없이 살 수 있나요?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대답을 피하다가 이내 고개를 떨구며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렇단다. 그런데 우리는 하밀 할아버지의 말처럼 사랑 없이 살 수 있을까요? 자기 앞의 생은 이 질문에 대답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장면은요, 소설 초반에 있는 이야기예요. 모모가 모두에게 엄마가 있지만 자기는 엄마가 없고 어떻게 해도 엄마를 돌아오게 만들 수는 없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은 뒤 시장에서 겪은 일인데요. 이 시장은 프랑스의 벨빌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벨빌의 시장을 황망한 심정으로 떠도는 모모를 상상하며 들어보시죠. 그 뒤 나는 주목을 끌기 위해 다른 방법을 동원했다. 상점들을 돌아다니며 진열대 위에 토마토나 멜론 따위를 슬쩍하기 시작한 것이다. 그리고 언제나 누군가의 눈에 띄도록 일부러 기다렸다. 주인이 나와서 따귀를 한 대 갈기면 나는 아우성을 치며 울었다. 그렇게 함으로써 나에게 관심 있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하는 셈이었다.
한 번은 식료품점 앞에서 진열대 위에 달걀을 하나 훔쳤다. 주인은 여자였는데 그녀가 나를 보았다. 나는 가게 주인이 여자인 곳에서 훔치기를 좋아했는데 그 이유는 내 엄마도 틀림없이 여자일 것이기 때문이었다. 나는 달걀을 집어 호주머니에 넣었다. 주인 여자가 나왔고 나는 사람들의 시선을 더 잘 끌 수 있도록 그녀가 내 뺨을 한 대 올려붙여줄 것을 기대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녀는 내 곁에 쭈그리고 앉더니 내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그리고 이런 말까지 했다. 너 참 귀엽게 생겼구나. 처음에 나는 그녀가 나를 잘 구슬려서 달걀을 도로 찾으려고 그러는 줄 알고 호주머니 깊숙이 든 달걀을 더 꼭 쥐었다. 그녀는 벌로 나를 한 대 갈겨주기만 하면 되었다. 실제로 엄마들은 아이들에게 주의를 주기 위해 그렇게들 한다. 그러나 그녀는 일어서서 진열대로 가더니 달걀을 하나 더 집어서 내게 주었다. 그러고는 나에게 뽀뽀를 해주었다. 한순간 나는 희망 비슷한 것을 맛보았다. 그때의 기분을 묘사하는 건 불가능하니 굳이 설명하진 않겠다. 나는 그날 오전 내내 그 가게 앞에 멍하니 서 있었다. 무엇을 기다리며 서 있었는지는 나도 모르겠다. 이따금 그 맘씨 좋은 주인 여자는 나를 보고 미소를 지어주었다. 나는 손에 달걀을 쥔 채 거기에 서 있었다. 그때 내 나이 6살쯤이었고 나는 내 생이 모두 거기 달려있다고 생각했다. 겨우 달걀 하나뿐이었는데 그날 집에 돌아와서 온종일 배를 앓았다. 네, 정말 기분을 묘사하기 힘든 장면입니다. 모모가 세상으로부터 관심을 확인받기 위해서 유지해온 방식이 무참히 흔들리는 순간이죠. 슬픔을 간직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유지해온, 그러나 동시에 너무나 깨지고 싶은 세상으로부터 자기를 지키는 방식이 있을 겁니다. 세상에는 계란을 주는 아주머니보다는 화를 내는 어른들이 더 많으니까요. 이렇게 생각하면 산다는 건 결국 전쟁의 연속일 뿐인가 싶기도 한데요. 이 전쟁을 끝내기 위해선 뭘 해야 될까요? 저는 이 소설 덕분에 방금 이야기 속 달걀 가게의 주인처럼 계란을 훔치는 사람의 주머니에 계란을 하나 더 넣어주는 태도가 누군가의 전쟁을 잠깐이라도 멈춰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겨우 달걀 하나의 크기만으로도 누군가를 살게 하는 게 가능하다고요. 2022년 8월에 저는 우리가 자기 앞의 생 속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세상에 계란을 먼저 주는 사람이 되는 방법을 상상해 볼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만 계란을 주는 사람이 된다면 외로울 수 있겠죠. 외로움을 이겨내고 세상에 계란을 뿌려대는 사람이 된다면 미친 사람이라고 손가락질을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뿐만인가요? 계란을 줬더니 바닥에 던지는 사람들도 우리는 상대를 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모두가 문제 있는 사람들 같고 앞길이 막막해지는데요. 이 소설은 이런 문장을 인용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항상 삶보다 크고 그렇기에 우리를 주어진 삶보다 더 넓게 상상하게 하고 넓게 행동하게 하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삶의 맛이 생생하게 살아나시길 바라면서 자기 앞의 생 속 이야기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